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전에 제가 어떤 집을 방문을 해서 풍수 지도를 할 일이 있었습니다. 여대를 나온 미모의 딸을 둔 집이었습니다. 혼기가 계속 이제 늦어지다 보니 부모 입장에서 이제 걱정이 들었던 것이죠. 선을 자주 보고 또 여기저기에서 좋은 혼처가 계속 이제 소개가 되고 있는데도 항상 끝에 가서 이제 흐지부지 뭔가 결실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. 그때 그 부모가 이 자녀의 방을 저에게 보여주는 순간, 그때 저는 왜 지금까지 그 사람과의 인연이 잘 안 되는지 그 원인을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. 자신의 전공을 살려보려고 했던지 손수 자기 손으로 방을 꾸민 건데요. 저는 무슨 호텔 수영장에 들어온 건가라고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. 전공이 아마 산업 디자인 쪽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. 색이 전부 다 태평양의 어느 바닷속에 와 있는 그런 연상을 주는 색으로 온통 이제 도배가 되어 있는 겁니다. 사방천지, 또 심지어 방바닥까지요. 장판을 걷어내고 특수 도료 칠을 한 건데요. 특수 페인트인가요? 너무 이렇게 차가운 색상으로 과하게 또 꾸며지게 되면 이런 부조화는 바로 인간관계의 부조화를 몰고 옵니다. 저는 당연히 그 방을 이제 일신을 해서 좀 더 따뜻한 색으로 채우는 게 훨씬 나을 것이라고 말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. 또한 풍수에서는 현관문의 방향이 남쪽으로 향할 때 이때 제일 돈복 터지는 유리한 방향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현관 문짝이라는 게 이게 우리가 남쪽에 달고 싶다고 달 수 있는 그런 여건은 아니죠. 아파트나 또 주택도 마찬가지고요. 이게 집 지어질 때 정해진 거라서 그 후에 이제 거주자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조항은 아니죠. 우리는 이제 또 문이 닫아진 채로 또 살게 되죠. 여기서 우리가 또 손만 놓고 있어서는 안 되겠죠. 만약에 아마도 거의 대부분의 집들이 여기에 해당이 될 겁니다. 현관문이 남쪽으로 향하지 않은 그런 집들은 현관문 안쪽 손잡이에요. 그곳에 남쪽 방향의 암시이면서 또 재물밭을 키워주는 암시인 오행 불의 요소를 담을 필요가 있습니다. 현관문의 안쪽 손잡이에 빨간 실을 걸어두는 거죠. 이렇게 되면 공간 제약의 불리한 환경을 돈복 터지는 또 아주 길한 현관문 역할로 바꾸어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현관문이 남쪽을 향하지 않은 그런 집들은 꼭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집의 돈복이 크게 달라져서 유입이 됩니다.